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우리가 부름받은 자 제자요, 청함받은 바 청지기로서 오직 따라야 할 것이요 충성을 다해야 할 존재라는 사실은 이미 누가복음의 말씀들을 통해서 많이 나눴습니다. 계속해서 나누고 있고요. 어, 요즘이 웨슬리 회심 주간인데요. 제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웨슬리 회심 주간 이백칠십구 주년을 맞고 있습니다. 그 웨슬리가, 존 웨슬리가 아, 모르는 바 아니거든요. 안 믿는 바 아니거든요. 아, 그런데 그 어느 순간 그가 다시 주님께로 돌아왔다는 얘기죠. 그 회심이라는 말이 바로 이제 거기서 오는데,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여러 가지 웨슬리 회심을 기념하는 행사도 참 중요하지만, 음, 제가 뭐 그런 거를 계획에 놓았거나 계산적으로 했던 건 아닙니다만, 음, 우리 찾으시는교회는 그 웨슬리 회심 주간이 시작되기 벌써 얼마 전부터, 한참 전이죠. 누가복음이라는 귀한 말씀을 통해, 복음서를 통해서 참된 제자의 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거짓말 보태지 않고 진짜로 회심에 대해서 얼마만큼 많이 우리가 이야기를 했는지 기억하실 겁니다. 회심 곧 회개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감리교회가 어떻게 시작이 된 줄 아시겠습니까? 그 회심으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그러면 우리 감리교회 성도들은 본질상, 예, 본분상 바로 그 제자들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이 명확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회심 주간을 맞이해서 웨슬리를 기리는 것이 아니라 웨슬리가 어떻게 해서 회심을 하게 되었고 또한 회심한 자로서 오늘날 그 후예로서 지금 우리가 감리교회 성도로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회심 주간을 맞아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느냐? 예, 모여서 집회도 해야 되고요. 모여서 말씀도 나눠야 되고요. 모여서 기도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웨슬리는 바로 그 손에 기록된 바인 성경을 붙잡고 있다가 하나님의 회심케 하심을 경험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참 저는 은혜스럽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성도들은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마음과 그 생각과 그 계획들이 진행되어 가고 말씀들이 진행되어 가는 걸 보시면서 뭘 어떻게 받아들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 하나님이 철저하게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제 계획이 아니라 말씀의 계획이요. 제가 말씀이 정해진 순서대로 가거든요. 그런데 말씀에 정해진 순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의도하신 바대로 가더라는 것이죠. 제가 어제 웨슬리 회심 주간 기념성회에서 선포되는 말씀이라든지 모든 여러 가지 진행되는 상황들을 보면서 제가 또 섬겨야 되는 입장에 있는 사람으로서 아, 회심 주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제자의 참된 도리요 본질인 회심에 대해서 너무 은혜스럽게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셨구나. 그래서 저희 교회는 그렇게 해서 회심 주간을 이미 예, 한참 전부터 준비하면서 그 개념들을 적용을 한 겁니다. 여러분, 웨슬리 회심 주간 다른 의미 없습니다. 그 회심이라는 게 뭐니? 웨슬리가 경험한 회심이 뭐냐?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그 회심입니다. 돌아, 돌아와서 그 돌아올 때 자기 것을 다 뒤로 내려놓고 따릅니다 라는 것에 대한 것들. 그래서 감리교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바로 그렇게 주님을 따르는 감리교회 성도요, 성경적으로는 주님의 참된 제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걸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자의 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십칠 장, 오늘은 짧은 구절입니다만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이야기했었는데 오늘 십칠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주님을 따르는 자들 간의 관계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이들 간의 관계예요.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 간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참 무서운 얘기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래서 너희들에게, 너희들끼리 나를 따른다 하는 제자들인 너희들에게 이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실족하게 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요. 그런데 참 더 무섭고 안타까운 말씀을 하십니다. 이 주님의 말씀이. 그렇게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다. 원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복수예요. 그러니까 한둘이 아니라는 거죠. 왜요? 이미 복수예요. 실족하게 한다라는 것은. 본문 원어적으로 실족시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복수예요. 왜요? 내가 누군가를. 그래서 혼자 실족하고 혼자 일어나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건 뭐 자기가 알아서 경험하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상대가 있다는 거예요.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 가운데 서로가 서로를 실족시키는 일이 그 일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교회가 시끄러운 거예요.
그게 없을 수는 없대요. 그래도 또 복수로 얘기를 해요. 한두 번이 아니에요. 뭐 한두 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더 무서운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실족하게 하는 일이 오지 않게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말씀을 이어갑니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제자겠죠. 같은 제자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자, 예, 이게 늘 이야기했던 소자. 어, 교회 안에서도 좀 이제 연약한 자들도 있을 수 있고요. 좀 부족한 이들도 있을 수 있고요. 좀 어려움 가운데 처한 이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연약한 자, 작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자, 그러면 여기 실족하게 하다라는 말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실족하게 한다. 헬라어로 스칸달라라는 단어인데 이게 그 사람의 행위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언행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습관들과 그 사람의 삶 전체로 말미암아, 그 사람 자체가요. 그 사람이 스칸달라, 곧 실족시킨다라는 건 뭐냐면 그 사람의 그러한 행위와 삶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넘어지게 하는 겁니다. 넘어지게 해요. 그리고 죄에 빠지게 하는 겁니다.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 누군가 다른 사람을 실족시켰다. 무슨 얘기냐 하면 그 사람 때문에 이 사람이 실족을 당한 사람이, 실족을 시킨 사람 말고 실족을 당한 사람이 어떻게 되는 거냐 하면 예수를 부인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수를 부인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이 떨어지거나 약화되게 되는 행동들을 일컬어 실족시키는 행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가 나오겠죠. 실족시켰다라는 얘기는. 저게 예수야? 그래서 입에서 벌써 이게 예수를 뭐 하는 게 나오냐면 부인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 저건 예수가 아닌데. 아, 예수를 믿었다면 저럴 리가 없는데. 여러분, 이건 위험한 얘기입니다. 조심스러운 얘기이기도 하고요. 맞아요. 아니, 어떻게 예수를 믿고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나중에는 어떻게 돼버리죠? 히브리서가 이야기하는 고난과 고통 가운데에서 예수를 버리고 돌아가 버리는 개념이 아니라 예수에게는 능력이 없나 보다. 그런 예수를 믿으면 뭐 하겠나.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이 떨어져 버립니다. 참 무섭고 어려운 얘기죠. 오해가 충분히 될 수 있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본문 원문이 가지고 있는 그대로를 말씀드립니다. 조심하십시오. 저도 마찬가지고 이 새벽에 청함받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행위가 누군가를 예수를 부인하게 만들거나 그나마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마저도 그 믿음에서 떨어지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바울은 여기에 이렇게 답을 달아주고 있어요. 저도 놀랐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정확하게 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음식 때문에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입니다. 아, 나는 할 수 있어요. 나는 그만한 능력이 돼요. 예, 인정할게요. 그 정도 믿음 다 있습니다. 아유, 그 정도 수준과 그 정도 연륜이 있으면 비꼬는 거 아닙니다. 예, 개척 삼 년 정도 됐으면 그 정도 수준도 있을 수 있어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지나온 신앙생활 제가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열심히 기도하셨고 주님을 열심히 따랐습니다. 예, 그거 인정합니다. 그래서 그분은, 여러분은 꺼리낌 없이 우상에게 드려졌던 것, 하나님이 주신 것 다 선하고 아름답고 먹을 수 있는 것인데 그걸 누가 부정하다고 하겠느냐? 먹을 수 있어요. 누구 눈치 안 보고 신앙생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의 눈치는 봐달라는 거죠. 연약한 사람, 초신자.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의하면 정말 쉽게 무너질 수 있는 자들. 이렇게 표현 좀 해볼게요.
사람 때문에 또 무너지면 오죽하겠습니까? 그의 영적인 상태가요. 그래서 여기 작은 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유혹이 오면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아, 연약한 자입니다. 잘난 자 아니고요. 연약한 자예요. 사람 때문에 무너진다면 그거 참 얼마나 연약합니까? 그러나 그걸 탓하진 말자고요. 왜요? 전제는 그는 연약한 자라는 거예요. 내가 잘난 자가 아니라 그가 연약한 자라는 겁니다. 내버려두면 무슨 이유에서든지 예수를 부인하든지 어떤 이유에서든지 믿음이 떨어질 기회들이 올 수밖에 없는 존재. 그러나 교회 안에서 같이 부름을 받은 존재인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할 수는 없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이 그런 이야기를 바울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현실 여러분 잘 아실 거 아닙니까? 고린도 지역에서는 이미 그들이 먹고 누리는 건 모든 건 다 신전을 통해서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걸 알고 있는데, 그걸 알고 있는데 어떻게 먹겠느냐? 그러면 다 먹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그런데 저 사람을 위해서, 저 이제 시작한 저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는 내가 평생 고기 먹지 않겠노라. 얼마나 성숙한 제자입니까? 그런데 요즘은요, 이 교회와 성도가 세상을 실족시키고 있어요. 이 세상의 버러지, 세상의 바깥에 어두운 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라고 내팽개쳐도 시원찮을 것들, 이게 아니라 세상의 교회를 보고 실족을 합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세상의 교회를 보고 세상의 성도를 보고 실족을 해요. 그러니까 세상이 교회를 보고 예수를 부인해요. 예수 믿어봐야 소용도 없어. 이런 얘기인 겁니다. 이제 제가 좀 전에 드렸던 이야기가 이해가 되실 거예요. 뭘 교회에 다니는 것들이 저래? 아니 뭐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저래? 여러분 이게 뭡니까? 이게 뭐예요? 이게 예수를 완벽 부인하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뭘 보고 부인을 하는가 봤더니만, 아니 교회를 보고 예수를 부인해요. 성도를 보고 예수를 부인합니다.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이 그런 처지가 되어버렸다는 사실. 그러니 교회 안에서는 오죽하겠습니까? 자, 경계시킵니다. 아주 무섭게 경고하십니다. 그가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이 연자 맷돌은요, 나귀 맷돌 이렇게 이해하죠. 나귀, 나귀가 돌리는 맷돌. 지금 우리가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우리 할머니들이 두 손으로 이렇게 붙잡고 돌렸던 그런 두부 해먹는 그런 맷돌이 아니고요. 나귀가 끈을 매가지고선 장치를 달아서 나귀 자기 크기보다 더 큰 것들을 여러 마리가 돌리는 그 큰 돌멩이를 이야기합니다. 엄청 큰 거죠. 그걸 그 목에다가 매어서 바다에 던져지는 게 낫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뭘 의미합니까? 심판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바로 뭐죠? 그렇게, 그렇게 상대방을 실족시키는 자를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주님은 그 연약한 자로부터, 그 존재로부터 분리시켜버리겠다는 얘기입니다. 바닷속 깊은 곳으로 아예 분리시켜버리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존재는 보호를 받게 됐다라는 얘기죠. 이 무서운 얘기죠. 지금까지 우리는 이제 이걸 심판이라는 개념으로만 봤는데, 맞습니다. 심판이 있습니다만 내용상으로 보면 지금까지 잘 보십시오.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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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있음, 안과 바깥이 분리되어 있음, 이렇게 바깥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것, 뭐 이런 얘기들. 그 다음에 아직 들어오지 않고 있는 큰아들 이야기를 계속해서 우리는 나눴어요. 바로 요 존재가 어떻게 분리가 된다니까? 연자 맷돌을 목에다 매서 바다 깊은 곳에다가 완벽하게 분리를 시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라면서 뒤에 이제 이야기가 됩니다. 그런데 뒷이야기 삼 절과 사 절은 그거와 연결되기도 하지만 또 다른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 누군가를 실족시키는 교회나 성도, 여기서는 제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건 제자 아니지요. 제자로 부름받았는데 그 사이에서 제자들끼리요, 부름받은 자들 사이에서 이런 일이 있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제 삼 절과 사 절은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내 형제, 여기 지금 앞에는 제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바로 그들이 어떤 존재냐 하면 제자 일, 이, 삼가 아니라 너희들끼리는 서로 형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형제라는 말을 썼을까요? 중요한 얘기입니다. 니들끼리 형제 이 얘기가 아닙니다. 주님이 형제라는 말을 쓴다는 이야기는 주님이 누구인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누구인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는 형제요? 니들끼리만 형제 아니라 주님의 맏형이라는 얘기예요. 나의 형제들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개념까지 좀 깊어져야죠. 아, 주님이 형제라는 말 쓰고 있구나. 하나님 아버지의 같은 형제요, 우리의 맏형 주 예수 그리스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조심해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예전 성경에 이제 경계하라라는 표현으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이제 이 제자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회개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죄를 범하거든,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경계하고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사전에 어떻게 죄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만, 만약에 죄가 발견이 되면은요, 죄가 발견이 되면 여기는 경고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경고의 뜻이 뭐냐 하면 너 그런 식으로 하면 재미없어 이런 경고가 아니고 경계를 시키는 경고예요. 무슨 얘기죠? 그건 죄입니다. 위험한 겁니다. 하면서 경고를 상대방을 또 책망하는 걸로 쓰시면 안 되고요. 여기 담겨있는 경계를 시키는 경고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죄를 범하면 그 죄가 얼마나 심각한 건지를 알려주고 자신에게 다시 적용을 해야 돼요. 야, 나도 저렇게 될 수 있구나라는 걸 자기를 경계시키는 거예요. 상대를 경계시킬 뿐만 아니라 나도 경계하는 겁니다. 그 사람을 경계하는 게 아니라 죄에 대해서요. 그리고 목적은 뭡니까? 반드시 그를 회개시켜야 되는 거예요. 나도 반드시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나오는 겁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성 경계를 통하여 그가 회개하도록 해주고, 뒤에 나오는 거죠. 무조건 용서가 아니에요. 회개하거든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용서를 한 해 만에 우리가 이야기하고 떠들 게 아니라 그 존재를 회개시키는 데 집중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목사와 성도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용서권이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많이 그 사람이 회개했는데요. 그걸 가지고 우리가 왈가왈부한다면요, 우리가 회개권을 가지고 있는 게, 우리가 그걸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중세 로마 카톨릭이 심각하게 오류를 범했던 부분 아닙니까? 사제한테 가가지고 고해성사를 하면 그 사제가 죄를 사해주는 이런 개념들이 지금 이 개신교회, 이 기독교 교회 안에 사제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앉아가지고 천막만 안 치고요. 앉아가지고 너는 내가 용서 못해.
이런 사제성 발언을 하고 앉아있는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그런 발언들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이 중세 로마 카톨릭이 아닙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감당했던 그때 그 시절이 아니에요. 누가 그 사람으로부터, 그 존재로부터, 같은 제자로부터 용서를 받고 안 받고의 문제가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결정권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분명히 회개하도록 경계시키라 그랬어요. 여러분, 어렵더라도요, 힘들더라도 교만하고 자만한 마음이 아니라 죄가 발견되면 가족일지라도 죄를 범하면 여러분 도시락 싸들고 말리면 좋겠지요. 죄를 짓기 전에. 여러분, 그건 불가능해요. 왜요? 그건 그 사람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지 않습니까? 그런데 공동체 안에서 그 사람이 죄를 계속해서 짓는 걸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은 뭐냐면 그 사람이 회개하도록 경고하는 거예요. 회개하도록 경계하는 거예요. 경계시켜라, 경고하라는 말은 다른 게 아니라 너 재미없어, 이게 아니에요. 반드시 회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뭐죠? 회개하거든이에요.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아, 목사님 이거 가짜로 할 수도 있는 이유. 그것도 판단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가만히 두시겠습니까? 하나님 받으시겠습니까? 우리 몫을 챙기란 말입니다. 내 몫은 경계시키고 나도 경계하는 거예요. 회개시키는 거예요. 나도 회개하는 겁니다. 왜요? 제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무조건 용서가 아니에요. 회개하면 이라는 거죠. 거기다 뭘 조건을 답니까? 아니요. 이건 조건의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 영혼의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용서한다라고 입으로 떠벌린다고 될 일이 아니잖아요. 김 목사가 아무리 그를 용서한다고 해도 용서가 되는 겁니까? 아니요. 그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지 않습니까? 다윗이 늘 얘기했죠. 내가 하나님께 범죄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걸 경계시키려는 겁니다. 그걸 깨닫게 해줘야죠. 그리고 돌아오게 해야 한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앞에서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이 얘기가 있잖아요. 이건 변명으로 듣지 마십시오. 맞아요. 제자이지만, 교회이지만, 성도이지만 죄를 범하지 않는 일이 없을 수 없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나 용서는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뭐 통해서요? 우리의 인자함을 통해서가 아니에요. 교회의 너그러움을 통해서가 아니라 반드시 회개를 통해서. 지금 누가가 뭐에 지금 아주 초집중하고 있느냐면 그 회심, 회개에 대해서요. 제가 씨알도 안 먹힐 이야기지만 좀 심하게 얘기해서, 웨슬리 회심 주간에 집회도 집회지만 한 달 정도 충분히 시간을 갖고 이 누가복음의 참된 제자도에 대해서 정말 깊이 묵상한다면 진정한 회심, 감리교회의 부흥이 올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뿐이 아니죠. 어떤 교회든지 부흥이 오겠죠. 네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감리교회 참 아름다운 전통인 웨슬리 회심 주간을 맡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회심의 의미가 뭐였고 어떻게 해서 감리교회가 시작이 되었고 존 웨슬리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진정한 사도요 우리 감리교회의 시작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었을까? 오늘날 이 많은 감리교회의 성도들이 어떻게 해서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시작점이 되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그걸 고민하며 생각하며 묵상할 때 다른 것으로가 아니라 바로 이 누가가 이야기하고 있는 참된 제자도에 대해서 언급할 때 와우, 회심과 버려두고 따름이라는 이 진정으로 중요한 두 가지 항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죄에 대해서 맞습니다. 버려두고 따름, 회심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늘 경계하십시오. 상대방도 경계시키시고요. 나도 경계하십시오. 회개. 너무 은혜, 은혜, 은혜 이러다 보니까 그 은혜 안에 뭐가 있느냐면 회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회개를 은혜로 주신 거라고요. 근데 은혜는 날로 먹는 걸로 자꾸 생각을 하니까 회개도 안 하고 무조건 은혜 받았어 해서 용서 받았어라고 대충 얼버무리면서 문을 열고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No! 절대 아닙니다. No thank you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저 문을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우리도 그도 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죄악을 경계하여 참된 회개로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존 웨슬리의 후손인 우리 감리교회 찾으시는 교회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 깊이 묵상하시면서 하루 종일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도 경계하실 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경계시켜야 할 때 당당히 그 믿음으로 말씀을 근거로 경고하시고 경계시키고 회개하고 또 회개를 하도록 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고 그를 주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